안녕하세요, 첼시입니다. 추석 연휴 잘 보내셨죠? 저는 연휴가 끝나고 가을을 맞아서 여름옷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. 첫 번째 제가 비운 물품은 바로 이 파란색 린넨 셔츠입니다. 삼 년 전에 구입했었는데 구입 당시는 잘 입었지만 올해는 한 번도 입지 않아서 비우려고 해요. 사실 저에게는 비슷한 파란색 톤의 셔츠가 세 벌이나 더 있고요. 그 중에서 가장 손이 가지 않았던 파란색 리넨 셔츠를 비우게 되었습니다. 두 번째로 비운 물건은 이 레베카 민코프 미니맥 가방입니다. 이것도 구입 당시 상당히 잘 사용을 했는데요. 어, 시간이 많이 지나서 조금 낡기도 했고 생각보다 요즘에는 잘 손이 가지 않더라고요. 파란색 린넨 셔츠와 비슷하게 저에게는 이미 비슷한 사이즈의 가방이 세 개나 있고 상대적으로 레베카 민코프 백은 손이 덜 갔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비웠습니다. 세 번째로 비운 물건은 이 하얀색 티셔츠입니다. 겉보기에는 멀쩡해 보이는데 왜 이 티셔츠를 제가 비웠을까요? 일단 이렇게 가까이에서 보면 티셔츠 전체적으로 보풀이 많이 일어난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상당히 비침이 심한 편이라 항상 이너를 신경 써야 하기 때문에 여름에 이거 하나만 입기가 불편하더라고요. 이런 이유들로 미련 없이 이 티셔츠를 비웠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 까만색 밴딩 팬츠를 비웠습니다. 이것도 구입 당시에는 참 잘 입었는데요. 일단 밴딩으로 되어 있어서 바지가 상당히 편하긴 한데 이상하게 저한테는 잘 어울리지 않고 핏이 좀 이상하다고 해야 할까요? 좀 잘 안 맞더라고요. 이미 여기저기 보풀이 생기기도 했고 무엇보다 제가 입었을 때 핏이 잘 맞지 않고 바지 길이도 조금 짧은 감이 없지 않아 있어서 이번에 미련 없이 이것도 비웠습니다. 많은 물건을 비운 것은 아니지만 저에게 이미 중복되는 아이템이 있는 것들, 그리고 저에게 잘 어울리지 않는 것들, 그래서 손이 가지 않는 것들, 이렇게 네 가지 물건을 비웠는데요. 어, 개수보다는 이렇게 비우는 행동을 실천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도 오늘 한번 여름옷 정리해보는 건 어떨까요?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